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요. 약과 침을 원방으로 써라 이 얘기예요. 제가 왜 원방으로 썼냐면요. 이게 참 부끄러운 얘기인데요. 후배들이 와가지고 뭐 환자는 많다고 그러는데 후배들이 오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아, 형 뭐 이거 어때요? 하고 물어보고 그러는데 처방을 한 세 개를 합쳐가지고 동의보감 처방을 쓰니까 어깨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되면 그 세 가지 처방을 합쳐서 써보니까 낫기는 참 잘 나요. 근데 후배들이 와서 얘기를 하라 뭐 뭐예요 물어보면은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. 왜 그러냐? 복방을 썼기 때문에 그래요. 한의사가 오적산이면 오적산, 보증기탕이면 보증기탕을 원방만 계속 써봤으면요, 지금 우리 한의학이 아마 지금보다 백 배는 발전했을 거예요. 원방에다가 쓸데없는 산사신곡 맥아를 넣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원방의 뜻을 못 알아듣은 거예요. 너도 나도 다 넣으니까 그 원방이 어떻다라는 걸 얘기할 수가 없어요. 우리 친구들끼리 얘기할 때도 모르고. 그래서 제가 참 부끄럽더라고요. 뭐 보여줄 게 있어야죠. 뭐 치료는 잘 되는데 보여줄 게 있어야죠. 그래서 제가 각성을 했어요. 아, 이러지 말고 약이면은 어깨가 아프다 그러면 어깨 아픈 약 한 가지만 원방을 써보자. 그 원방을 딱 쓰니까 그거하고 관련되는 증상들은 쫙 빠져나가요. 증상이. 그러니까 야, 이 처방이 이렇게 좋게 좋구나. 이런 증상도 없애는구나. 그냥 눈이 확 뒤집혀요. 그냥 진짜. 제가 맨 처음 썼을 때 그 느낌은 아까 말한 천궁육계탕 같은 경우는 약을 썼더니 소화가 막 잘 된대. 너도 나도 소화가 잘 된대. 그게 나중에 허리 아프면 무조건 소화제 해달라 하면 그걸 줘버렸어요. 그러니까 뭐가 좋다라는 게 나와요. 확실하게. 이 약은 뭐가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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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그러면은 그 다음에 그리고 부작용이 나도 아, 이 약을 주니까 이렇게 부작용이 나는구나. 이걸 알면은 두 번 다시 그 실수를 안 해요. 그리고 자기 후배나 누가 와도 그 얘기를 확실하게 해줘요. 그럼 걔는 벌써 엄청난 걸 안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한의학이 얼마나 발전했겠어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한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침도 그러고부터 그러면 한 개만 써보자. 또 그냥 아니면 간정격이면 간정격 하나만 써보자. 이런 식으로 써보니까 아, 간정격을 쓰면 어떤 게 날아가는구나. 뭐 예를 들면 신정격을 쓰면 어떤 게 날아가는구나. 담정격을 쓰면 어떤 게 날아가는구나. 이런 게 나와요. 담정격을 쓰면 뭐가 날아갈 것 같아요? 담어증 같은 그런 기본적인 것만 날아갈 것 같아요. 디스크 같은 거 팍팍 날아가요.
써봐야 알아요. 써봐야. 담정격을 쓰면요, 디스크 환자가 팍팍 날아가고요. 물론 그 담하고 연결이 돼요. 잠 못 자는 사람도 잠도 자고, 가슴 두근거리는 사람도 그것도 없어지고, 놀라는 것도 없어지고, 겁내는 것도 공포심도 없어지고. 그러니까 뭐 그냥 그런 게 뭐 한꺼번에 다 날아가는 거예요. 처음에는 이게 왜 날아가는지 무식하니까, 제가 공부를 안 했으니까 뭐가 왜 날아가는지도 몰랐어요, 저는. 하여튼 날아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고 이게 날아가니까 그럼 담정격, 담하고 관련되는 게 무슨 병이 있나 하고 이제 책을 그때부터 더 열심히 본 거예요. 그 전까지는 뭐 담 하면 뭐 다 생각나잖아요. 뭐 심계정충, 뭐 불면, 뭐 쭉쭉 생각나잖아요. 그런 거 그냥, 그냥 다 막연하게 생각했어요. 심하고 담의 관계가 차이점이 뭔지 아는 분 있어요? 중복되는 것도 많지만 다른 점도 있어요. 구별되는 게 확실히 있다고요. 근데 그거를 딱 그렇게 안 써본 원장은 절대 구별 못해요. 막연하게밖에 구별 못해요. 그러면 실수하는 거예요. 한의학에 있어가지고 이때까지 발전 못한 첫 번째 원인이 자기도 모르면서 쓸데없는 말을 떠들어가지고 결국 후배들이 더 헷갈려요. 본인이 확실히 알려면은 원방을 딱 쓰고 이게 부작용은 어떻게 나고 그걸 확실히 알면은 그거를 발표를 하고 말을 해줘야 돼요. 그러면은 그 후배들은 그 실수는 반복 안 해요. 두루뭉실하게 써놓고 그거를 자기가 담정격 비슷하게 써놓고 담정격은 이렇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은 그 후배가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럼 또 그 후배도 동일한 실수를 또 반복하는 거예요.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를 하고 있을 때는 확실하게 우리 세대에서만큼이라도 원방을 써가지고 이거는 이렇다 저거는 저렇다라는 걸 확실하게 우리 후배들한테 남겨줘야 돼요. 그럼 그 후배들은 거기에 가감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좀 써보세요. 그리고 침은 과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침은요. 화살표 과녁이 있잖아요. 사격을 하면 과녁인데 십 점짜리 과녁도 있고 칠 점도 있고 오 점도 있고 빵 점도 있겠죠. 그러면 우리가 십 점을 딱 찌르면은 반응이 그 자리에서 탁 나와요. 통증이 전혀 없어요. 한 오 점짜리에 찔러놓고 막 돌리면요, 십 점짜리까지 가요. 그 파장이. 유침을 오래 해야 돼요. 빵점에 찔러놓고요, 막 찌르면은 반응이 없어요.
그러니까 생각을 하실 때 항상 내가 십 점짜리에 찔렀나 빵 점짜리에 찔렀나 그것도 상당히 염두에 봐야 돼요. 그거에 대한 혈자리에 대한 거는 이따가 얘기를 하실 거예요. 십 점짜리를 찌르면은 아까 말한 대로 발이 시리다라는 환자는요, 음곡사가 딱 들어가는 순간에 그 자리에서 시린 게 쫙 내려가면서 환자가 말을 해요. 내가 여기서부터 했는데 이렇게 쭉 원장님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 어디까지 내려갔어요? 이 말을 계속해요. 저만 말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 배웠던 원장 중에서 제대로 쓰는 원장은 다 그 말을 들어요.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 하고 환자가 얘기를 해요. 여기까지 내려갔어요. 여기까지 내려갔어요. 감기 환자가 왔는데요. 어제 같은 거를 사하거나 이런 그 침을 놓게 되면은요, 몸이 펄펄 끓는 사람들이요, 손에서부터 찬 기운이 쫙 올라가요. 그래서 손에 찬 기운이 어디 갔다라는 걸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쫙 올라가가지고 저는 하도 겁이 나가지고 처음에는 막 겁이 나잖아요. 그래가지고 침을 뽑아버렸어요. 그래서 나중에는 에이 이거 뭐 찾아봐야 그 얼마 뭐 죽게 하겠냐 싶어가지고 놔뒀더니 찬 기운이 위로 쫙 올라갔다가 다시 다 더운 기운이 쫙 내려와요. 그리고 손끝까지 딱 더워져요, 다시. 그러면은 감기 열이 탁 떨어져요. 그러니까 그렇게 딱 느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런 게 안 나오면은 내가 십 점짜리를 찌른 건 아니에요. 간에 대해서 침을 딱 찌르면요, 이 뒷머리에서 옆구리에서 바람이, 찬바람이 술술 나간다 그래요. 환자가. 침 많이 찌르는 거 아닙니다. 한 개나 두 개 찌르는 때 얘기예요. 막 다 나간다 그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육 주 동안은 만약에 간에 대해서 침을 딱 놨는데 안 나가면은 자꾸 근처를 찔러봐야 돼요. 내가 뭔가 잘못 찌르는 게 있을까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풍시, 그 풍시 얘기 한번 해볼게요. 풍시는요, 다리가 무거우면서 힘이 없다 그러고요. 그런 환자들한테 디스크든 하지통이든 중풍이든 그런 환자들한테는 풍시를 사하면은요, 다리가 그 자리에서 가벼워지면서 힘이 생겨요. 그래서 대체로 비습한 사람들한테 놓습니다. 그렇게 놓아가지고 그렇게 금방 다리가 올라가면서 좋았던 사람이 다른 데 침을 이상한 데 한 군데 꼽아보세요. 그럼 그 자리에서 원위치 되는 거를 잘 느낄 수 있는 혈자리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를 정확하게 그런 걸 느껴보셔야 돼요. 그래야 믿음이 오는 거예요.
우리 한의원에 그때 원장 하나가 왔을 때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. 이게 디스크 환자였어요. 디스크. 요한혈부터 허리, 요한혈 그 이렇게 동그랗게 그 뼈가 나와 있는 부분 있잖아요. 뒤쪽으로. 거기에서부터 다리로 이렇게 아픈데, 제가 이렇게 이제 마금수하고 마쾌수를 갖다가 침을 놔라 이렇게 동시침으로 마금수 마쾌수가 이제 그 디스크에 듣는 게 있어가지고 볼펜으로 이렇게 찍어줬어요. 여기다가요. 그랬더니 그 원장이 침을 딱 놨어요. 그랬더니 그 환자가 뭐라 그러냐면 밑으로 내려가는 거 이런 건 다 좋아앉았는데 요한혈 부분만 통증이 딱 남았대요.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 너 마금수 잘못 찔렀다 그랬어요. 마금수가 조금 삐딱하게 찔렀다. 그러니까 여기만 요한혈 부분만 남았다. 그래가지고 마금수를 다시 빼가지고 다시 찌르니까 그게 딱 없어져요. 그 정도로 침이 정교하다라는 거예요. 그렇게 정교한데 제가 점을 찍어줬고 그 원장이 침을 놓는데 고랬는데 그냥 퍽퍽 쑤셔대면은 그게 십 점짜리에 갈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날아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게 딱 안 날아가면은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렇게 그 침이 예민하고 좋은 거예요. 채침을 쓰더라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이 요통이나 디스크에 대해서 채침을 쓰더라도 신호요통에는 어디 어디를 놔라 그러면 고기만 놓으세요. 내가 신호요통이라고 생각하면 고기만 놓으시라. 쓸데없이 괜히 한 군데 두 군데 다 찌르지 마시라고. 채침 놓는 원장님도 마찬가지입니다. 담음요통에는 어디 어디 놔라 이렇게 써 있으면은 고기만 놓으세요. 그게 효과가 월등히 좋습니다. 채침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꼭 하시고 하세요. 사암침 얘기를 하면은 이십, 네 개 혈이니까 이십오 퍼센트씩 효과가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. 근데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. 원인에 따라서 어떤 거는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까지 낫는 경우가 있고, 어떤 거는 오십 퍼센트, 어떤 거는 십 퍼센트. 그래 어떤 혈은 제가 잘 안 쓰는 혈도 있어요. 그러니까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. 이십오 퍼센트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사암침 처방을 보면은 간정격에서 두 가지, 신정격에서 두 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처방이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거는 뭐냐면 그 효과가 다르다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나 똑같아요.
사암 선생님이 만약에 그것이 똑같이 이십오 퍼센트라고 생각했으면 간정격하고 신정격을 합쳐서 여덟 개 놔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침을 놓더라도 처음에는 기본적으로 네 개를 동일하게 꼽지만은 나중에는 거기서 벗어나야 된다는 겁니다. 제가 어느 쪽으로 발전을 해 나가야 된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얘기를 할게요. 환자의 병의 원인과 증상은 계속 변함으로 거기에 순응해서 생각을 바꿔라. 아까 얘기한 거랑 조금 중복되는 걸 거예요. 어떤 환자가 약 한 재 먹었는데요. 아주 좋대요. 근데 두 재째 약을 지어주니까요. 원장님 약이 바뀌었대요. 혹시 다른 환자가 약, 약 주지 않았어요? 이런 말 하죠. 저번에 먹던 거하고 약이 다르대요. 그럼 원장님들 그러잖아요. 저도 많이 그랬으니까. 아, 저번 약하고 요번 약하고 처방이 똑같은데 뭐 그러냐고. 물론 처방이 똑같아서 괜찮을 수도 있어요. 다리는데 잘못됐거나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은 환자의 병이 바뀌, 바뀌었다라는 거예요. 환자의 병이 바뀐 겁니다. 마황산이라고 있어요. 동의보감에 보면 마황산이에요. 마황이 두 돈이 들어가요. 역절 통풍에 쓰는 약인데 땀이 없는 사람한테 이 약을 써요. 그래가지고 이 약을 먹었는데 제가 이 케이스 하나를 얘기하는 겁니다. 약 먹는 도중에 이 사람이 약 먹고 한 재 먹고 좋아졌대요. 뭐 다 좋아졌다 그러고 두 재 먹었을 때 중간에 뭐라 그러냐면은 도저히 이 약을 못 먹겠대요. 그거 그렇게 말하는 경우 있어요. 그건 뭐냐? 그 사람의 그 원인이 끝났다라는 거예요. 자기 몸에서 마황으로 발한을 시켜야 될, 발표를 시켜야 될 증상은 끝났기 때문에 다른 걸로 바꿔달라는 얘기예요. 인체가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원장님들이 아니 제가 무식해서 밀어붙이는 거예요. 그러면은 부작용 생겨요. 침을 놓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한테 예를 들면은 간정격을 놨어요. 그랬더니 허리 아픈 사람이 끝내준대요. 아, 좋다 그래요. 어, 그래? 기분 참 좋아요. 그래. 그 다음 날도 또 간정격 딱 놨어요. 또 좋대요. 그때 어느 날, 아, 원장님 그 침 맞았는데 반응이 하나도 없고 계속 낫지도 않고 막 불평이 막 입으로 막 나와요. 아, 언제 좋을, 좋다 그럴 때는 언제고 지금 뭐 이렇게 안 좋다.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
그 사람의 원인이 간정격으로 원인이 몇 프로였고 어떠한 또 간에서 예를 들면 토, 토, 비로, 비장으로 저, 병이 가서 비, 비정격의 원인이 몇 프로라 그러면은 간정격으로 날 수 있는 원인은 제거가 됐기 때문에 환자가 안 좋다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계속 따라가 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공부 한참 할 때는 환자한테 뭔 침을 놨는지 기록을 안 해놨어요. 왜냐? 선입견에 매, 매일까 봐요. 그래 그때그때 환자 보고 아 이거는 뭐다 이렇게 판단하고 침을 놨고 막 그랬어요. 그 정도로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예를 들면 어저께 간정격 좋았다 그래서 오늘 간정격을 놨는데 최소한 한 번이나 두 번 침을 놨을 때 반응이 없다 그러면은 아니면 좀 악화됐다 그럴 경우는 무조건 그 침을 바꿔야 돼요. 처방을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 제가 마황 들어간 약을 써보니까 어, 저는 마황 들어간 약을 쓸 때 대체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. 마황 들어간 약 중에서 이 중풍 환자들이 중부증일 때는 원래 발한을 시킵니다. 중장증은 하를 시키고 중부증은 발한을 시켜라 이렇게 나오는데, 중풍 환자나 관절 환자들한테 제가 기본적으로 땀이 없는 환자들한테 써요. 땀이 많은 사람한테는 저는 별로 안 쓰는데 제 경험입니다. 이 약에 대한 얘기가 나갈 때는 틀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항상 물어보는 게 아주머님은 땀을 내면은 편합니까? 이런 얘기를 물어봐요. 그랬을 때 아, 자기는 땀 나고 나면 좋다 이런 사람들한테 마황 들어간 약을 써보니까 대체로 좋은 것 같아요. 요거는 하나의 그냥 뭐 제 생각이니까 혹시 중풍 환자들한테도 그렇거든요.